공급사슬 관리의 응용 기법들을 보시면 먼저 큐알, Quick Response가 되는 거고요. 말 그대로 이거 우리말로 그냥 번역하면 신속 반응을 의미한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죠. 그럼 그 내용 기반으로 교재 내용 보시면 자재 공급자 및 제품의 생산자를 통한 소비자에게 공급되는 과정의 리드 타임을 뭐 한다고? 신속하게, 신속하게 가야 되니까 단축하여 수요에 대한 공급사슬 운영의 효율성을 최대화하기 위한 시스템이다라고 보시면 되고, 어쨌든 신속 반응이라는 느낌 가지고 개념 잡아 놓으시면 돼요. 그래서 의류업계에서 최초 개발된 공급관리 기법으로 큐알을 통한 신속하고 정확한 정보 공유를 통해 유통기간의 단축, 재고관리의 효율적 관리를 통한 감축 등의 신속 대응 시스템으로 이디아이, 포스 및 바코드 등의 유통정보 기술이 적용된다. 역시 앞에서 그 물류정보 시스템과 관련된 여러 가지 개념들을 보셨고요. 결국 신속하게 고객 요구에 대응하기 위해서 정보 기술이 반영되어 있는 것이 큐알이라고 보시면 되고, 사실 이거 큐알 뭐 때문에 사실 보시긴 보셨냐면 그 앞에서 이제 물류정보 시스템 보시면서 바코드 보셨고, 그 바코드가 일 차원 바코드와 이 차원의 바코드 두 가지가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그 이 차원의 가장 대표적인 예가 뭐였을까요? 큐알 코드라는 것이 되는데, 이 큐알 코드의 큐알이 Quick Response의 약자가 되어 그 느낌 가지고 같이 보시면 큐알, Quick Response에 대한 개념 크게 어렵게 다가가지는 않을 거라고 보여지고, 그래서 이제 이러한 관련 적용 기술 및 구현에 대한 얘기 쭉 블라 블라 들어가 있으니까 확인해 놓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큐알의 효과에 대한 얘기 들어가 있습니다. 보시면 공급자 측면, 소매업자 측면, 소비자 측면, 시스템 운영 측면에서 어떠한 효과가 있는지가 쭉 들어가 있고, 다 그냥 좋은 얘기 써져 있는 거니까 한번 쭉 읽어보시면서 가시면 되는 거지, 이걸 칼같이 구분해 가지고 뭐 굳이 하나씩 외워서 가실 필요는 없는 내용들이긴 합니다. 그래서 그 정도 가지고 Quick Response 큐알의 효과와 관련된 이야기까지 보시면 큐알 쪽에 대한 이야기 전부 다 정리가 된 거고, 그 다음에 두 번째 효율적 고객 대응, 영문 약자로 이씨알이라는 것에 대한 이야기가 들어가 있는데, 이씨알은 크게 네 가지의 전략으로 구성되어 있죠. 그리고 네 가지가 바로 뭐냐면 효율적인 매장 구색, 재고 보충, 판매 촉진, 신제품 도입이라는 네 가지가 되는데 뒤에 있는 내용들은 매장 구색은 진열의 문제고 재고 보충은 재고 관리의 문제, 판매 촉진 어떻게 판촉할지, 신제품도 어떻게 신제품을 개발할지의 문제이기 때문에 뒤쪽에 있는 내용들이 복잡하거나 어렵지 않고 그냥 용어 그대로 끌고 가시면 되니까 이쪽은 크게 문제가 안 돼요. 대신에 뭐가 정리가 돼야 하냐면 하필 네 개잖아요. 효율적 고객, 고객 대응 전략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해서 요 네 가지에다가 뭔가 다른 거 하나 집어넣어서 문제가 출제가 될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는 뭐가 정리가 돼야 하냐면 효율적 고객 대응 전략 네 가지가 뭔지가 정리가 돼야 되는 거고, 다시 한번 떠올려 보시면 효율적인 매장 구색, 효율적인 재고 보충, 효율적인 판매 촉진, 효율적인 신제품 도입이라는 네 가지가 있다는 사실 중심으로 정리를 해 놓으시면 되고, 거기까지 말씀드리면 이씨알에 대한 개념적인 측면이 되는 거예요. 근데 이씨알을 좀 더 구체화시켜 놓고 있는 개념들이 존재하는 거고, 그 개념이 크게 두 가지가 들어가 있고, 그 두 가지가 크로스 도킹이라고 하는 것과 공급자 재고관리 두 가지가 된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먼저 크로스 도킹이요. 판매자가 수송된 상품을 입고시키지 않고 물류센터에서 팔렛 단위나 상자 단위로 바꾸어 소매자에게 바로 배송하는 것을 의미한다. 이미 앞에서 크로스 도킹에 대한 개념 보신 적 있으실 거고요. 유통사와 도매업체 간의 물류 비용과 재고 등을 효율적으로 통제 관리하기 위한 방법으로 창고 내 제품을 따로 보관하지 않고 물류센터 입고 후 목적지별로 분류하여 동일 지역 물량과 혼재 작업을 통해 적재율을 높이고 바로 출고하는 형태다. 그러니까 여러 가지 품목들을 같이 묶어서 하는 거. 그게 바로 크로스도킹과 혼재 운송에 대한 개념이 되는 거고, 그렇게 보시면 될 듯하고, 그다음에 공급자 재고관리, 이것도 앞에서 보신 내용이긴 한데 재고관리 주체와 관련된 개념으로 생산자의 재고가 공급자에 의해서 관리되는 방식 좀 더 구체화시키면 공급업체의 직원이 생산업체에 생, 생산업체에 상주하면서 생산업체의 재고를 대신 관리해주는 개념이라고 보시면 되고, 이렇게 해버리게 되면 공급업체는 생산업체 재고에 대한 정보를 가지게 되는 거죠. 그리고 그 순간 공급업체와 생산업체는 정보의 공유가 이루어지게 되는데, 아까 전략적 파트너십 또는 정보의 공유 뭐와 관련돼 있었을까? 채찍 효과를 해결하는 방법과 관련이 있었던 거죠. 그래서 브이엠아이를 형성하게 되면 채찍 효과를 완화시킬 수 있다라고 이야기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 효율적 고객 대응 시, 효율적 고객 대응 시스템과 관련해서 전략 네 가지, 크로스도킹과 브이엠아이 요 개념들까지 같이 보시면 되는 거고, 그 정도 가지고 효율적 고객 대응 시스템에 대한 이야기 가름하고 넘어가는 거고, 그 다음에 세 번째 협력적 계획 예측 보충 시스템, 이, 이 표현이 아니고요.
씨피에프알로 기억해 놓으시면 모든 게 다 해결되죠. 그러면 씨피에프알만 끝내는 게 아니라 씨피에프알이 뭐의 약자인지를 보시면 되는데, collaborative 같이 하는 거야. 뭘 같이 하냐면 계획을 세우고요. 수요를 예측하고요. 재고를 보충하는 거. 요걸 같이 통합하는 정보 시스템을 우리는 씨피에프알이라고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포스 판매 데이터를 기준으로 판매 수요를 예측하는 것으로 프로모션 계획을 포함하여 수요를 예측하고 생산 계획 반영 및 재고 보충 등 공급사슬 상에서 발생하는 채찍 효과나 불확실성에서 발생하는 문제를 상호 정보를 공유하고 협의하여 리스크를 최대한 줄여서 효율적 운영을 극대화하기 위한 운영 방식, 이렇게 보시면 되고, 다시 한번 얘기 드리지만 계획을 세우고 수요를 예측하고 재고를 보충하는 것을 한꺼번에 통합시켜주는 정보 시스템 정도의 의미로 보시면 된다고요. 그럼 당연히 정보가 통합되어 있으니까 어떠한 장점을 가질 수밖에 없냐면 제품의 공급업체와 유통업체 간의 수요 예측 및 생산 계획 수립과 재고 등에 대한 내용을 공유하여 운영 오류를 감소시킬 수 있으며 최적의 의사 결정을 통해 비즈니스의 장기 운영 계획을 수립하여 소비자의 만족도 향상에 도움이 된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고요. 역시나 그러다 보니까 이것도 정보 공유와 관련돼 있으니까 씨피에프알을 도입하게 되면 채취 효과를 줄일 수 있다는 사실까지 같이 보시면 돼요. 그래서 그 정도 가지고 씨피에프알에 대한 이야기 보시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대량 고객화와 관련된 이야기 들어가 있습니다. 그럼 이제 이 대량 고객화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냐는 건데, mass production, 대량 생산의 매스와 고객화를 의미하는 customization의 합성어가 대량 고객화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각기 다른 고객들에게 매우 고객화된 제품을, 요게 바로 고객화된 이고 저렴한 가격, 이게 대량 생산이 되는 거죠. 그래서 저렴한 가격에 제공하는 기업의 능력을 의미하는데, 효과적인 대량 고객화의 핵심은 공급 네트워크에서 특정 고객을 위해 제품을 차별화하는 것을 최대한 앞에 당기는 게 아니라 최대한 뒤로 미루는 것이라는 거고요. 그래서 이제 밑에 보시면 지연 전략에 대한 얘기 들어가 있습니다. 제품의 생산 공정에서의 생산 및 공급 리드 타임을 단축하여 최종 소비자의 수요 변화에 대해 공급 리드 타임을 최대한 단축하여 불확실한 시장 수요에 대응하는 전략. 잠깐 더 얘기 드리면, 까지 이 대량 고객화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냐면 원자재가 있고요. 이 원자재를 가지고 중간 부품을 만들어요. 그리고 그 중간 부품을 조립해서 최종 제품을 만드는 컨셉으로 뭔가 이루어지는데, 그랬을 때 여기서는 소품종 대량 생산을 의미하기 때문에 원가란 경쟁 우선순위를 추구하게 되고요. 여기서는 다품종 소량 생산을 추구하기 때문에 고객화라는 경쟁 우선순위를 달성할 수 있게 되거든요. 그래서 결론적으로 원가라는 경쟁 우선순위와 고객화라는 경쟁 우선순위를 동시에 달성할 수 있게 되는데, 이게 mass production, 이게 customize, customization이 되기 때문에 그걸 합쳐서 대량 고객화 mass customization이라고 이야기를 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설명드리면 개념 다시 한번 얘기가 된 건데, 근데 그랬을 때 그러면 최종 제품 완성되는 시점을 최대한 빨리 당겨버리면 더 이상 고객화의 기회가 상실돼 버리잖아요. 그래서 이 대량 고객화는 어떠한 전략을 쓰게 되냐면 중간 부품으로 가지고 있는 시간을 최대한 늘려요. 다시 이야기해서 최종 제품으로 완성되는 시점을 최대한 뒤로 미룹니다. 밀어요. 그리고 그걸 우리는 지연 전략이라고 하게 되는데, 역시 지연 전략에 대한 개념 잡아드릴 목적으로 한 가지만 더 이야기 드리면, 이 대량 고객화를 구현하고 있는 가장 대표적인 예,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가장 쉽게 접할 수 있는 게 서브웨이라는 샌드위치 가게예요. 그러면 그 서브웨이 샌드위치 가게 보시면 빵 종류 몇 가지 있고요. 토핑 여러 가지 있고, 걔네들 어떻게 조합하느냐에 따라서 만들어지는 샌드위치 종류 여러 가지가 되는데, 언제 만들어지죠? 고객에게 주문한 다음에 고객에게 전달되기 직전에 그 샌드위치는 완성이 되는 거죠. 그럼 똑같은 얘기입니다. 최종 제품으로 완성된 시점이 최대한 뒤로 미뤄지는 거야. 그래서 그러한 형태의 전략을 우리는 지연 전략이라고 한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 정도 가지고 대량 고객화에 대한 개념 잡아드리고 넘어가는 거고, 다음에 광속상거래 칼스라는 것에 대한 이야기 들어가 있고요. 역시 개념 보시면 제품의 생산부터 소비자의 사용 후 폐기 때까지의 전체 과정에서 발생하는 모든 데이터를 디지털화하여 관련된 조직 간 실시간 정보를 공유하는 시스템을 의미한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고요. 그 정도 가지고 칼스에 대한 개념 잡아 놓으시면 되고, 거기에 추가적으로 칼스가 어떠한 특징을 가지고 있는지 블라 블라 들어가 있습니다. 제품의 피엘씨, 제품 수명 주기를 대상으로 발생하는 데이터를 정보화한다. 두 번째, 모든 업무는 반드시 국제표준의 기준에 따라 진행된다. 세 번째, 동시공학적으로 전 세계를 연결하는 네트워크를 활용하여 정보를 실시간 공유한다. 네 번째, 제품의 개발 납기가 단축되며 최적의 최저가 원자재 조달이 가능하다. 역시나 뭐 좋은 얘기 써져 있으니까 확인하고 넘어가시면 될 듯하고, 거기에 추가적으로 이제 기타 몇 가지가 더 들어가 있는데, 먼저 에스씨피라는 거, 불확실한 수요에 대해 안정적 공급을 할 수 있도록 최적화된 공급 계획을 구현하는 시스템이다. 밑에 내용 한번 읽어보고 넘어가시면 되고, 그다음에 에스씨이 공급사슬망 내 상품의 유통망에서의 상태나 자재 관리 및 기타 재원 정보 등을 관리하는 시스템으로 차고 관리 시스템, 운송 관리 시스템 등이 있다. 이 내용들은 역시나 앞에서 물류정보 시스템 이야기할 때 다 보신 내용들이 되는 거고, 그다음에 그냥 밑에 내용 한번 읽어보고 넘어가시면 되는 거겠죠. 어, 잠깐만요. 그 다른 게 아니고요. 에스이씨, 아 여기 잘못 에스이씨가 아니라 에스씨, 에스씨 시스템을 활용합니다. 그래서 요거 좀 오탈자 바꿔놓겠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보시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개념 플러스 보시면 이제 블록체인에 대한 개념 들어가 있고, 그 내용들 한번 쭉 읽어보시면 되는 내용들이 되는 거죠. 그래서 그렇게 가지고 말씀드리면서 그 응용 기법으로 큐알에 대한 이야기, 효율적 고객 대응, 그다음에 씨피에프알, 대량 고객화, 칼스, 에스씨피, 에스씨이에 대한 내용들까지 보신 거고요. 거기에 추가적으로 세부적인 얘기 몇 가지가 더 들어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바로 뭐냐면 자재 소요 계획, 엠알피에 대한 이야기 들어가 있습니다. 보시면